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러닝타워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리려고 만들게 됐습니다. 저기 저희 집 부엌 끝에 있는 것이 러닝타워인데요. 러닝타워는 아이가 주방 높이에 맞춰 일상생활을 하도록 돕는 제품입니다. 조아가 크면서 제가 부엌에서 집안일을 하면 바지를 잡고 늘어지거나 아니면 혼자 바닥에서 심심해하는 경우가 많아서 구매했는데요. 십일 개월부터 현재까지 두 달간 사용한 결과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저는 베싸티비에서 공구를 진행하고 있는 제품으로 구매했습니다. 그럼 십이 개월 쪼아가 러닝타워 사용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희 집에서는 주로 식사 준비를 할 때 러닝타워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조아를 옆에 두고 요리 전에 음식 재료도 뭐가 있는지 보여주고, 어, 재료 손질부터 요리하는 과정을 함께 하고 있어요. 조아가 심심하지 않게 조아가 갖고 놀 수 있는 그런 주방 도구들을 앞에 놔주면 옆에서 혼자 사부작 사부작 하면서 잘 갖고 놀고 있더라고요. 아직 주방놀이 장난감이 없는데 하나 사주면 잘 갖고 놀 것 같아요. 이렇게 조아가 옆에서 노는 동안 저희는 식사 준비를 합니다.
엄마 아빠 입장에서는 주방일을 하는 동안에 아이를 혼자 두지 않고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러닝타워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아이의 입장에서도 엄마 아빠가 주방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같은 높이에서 지켜볼 수 있다는 게 아주 좋은 것 같아요.
가끔 이렇게 식사 준비 중간에 바로 음식을 주기도 하는데 본인도 준비 과정을 봐서 그런지 더 맛있나 보더라고요.
조아가 조금 더 커서 혼자 러닝타워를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쯤이 되면 자기 식기류나 간단한 요리를 나르는 심부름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재료 손질도 위험하지 않은 선에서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조아가 러닝타워에서 잘 기다려줘서 저희는 식사 준비를 잘 마치고 식사를 할 수 있었어요. 식사 후에는 러닝타워를 싱크대 앞으로 옮겨서 손이랑 얼굴을 닦아주고 있는데요. 부모도 아기를 계속 안고 있지 않아도 되니까 두 손이 자유로워서 씻기는 게 조금 더 편하더라고요.
그리고 아이도 본인이 직접 올라가서 손을 씻다 보니까 손 씻는 시간을 조금 더 즐거워하고 편해하는 것 같더라고요. 이제 얼굴을 닦을 차례인데요.
아빠가 아기 얼굴을 어떻게 닦는지 한번 보시죠.
마무리까지 아주 깔끔하게 끝냈죠?
다 사용한 러닝타워는 벽에 기대서 보관합니다.
나중에 쪼아가 더 커서 러닝타워를 더 잘 활용할 수 있을 때 다시 영상 올려볼게요. 그럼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